아, 안녕하세요. 오늘 또 쿨샷 카메라 놀러 왔다가 어 그냥 이거 찍고 있는데,
여기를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이 괜찮아, 좀 있어 봐봐. <laughs> 그 학원에서 혼자 찍으면 되게 재미가 없어요, 이게 유튜브 방송이. 그래서 이 매장에 오면 좀 좁긴 하지만 학원보다는 훨씬 좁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얘기하면서도 할 수 있고, 지금 장비 테스트도 할 겸 하는데, 이 장비가 지금 뭐냐면 제가 이렇게 모니터 미러링을 이렇게 보면 무선으로, 예, 아, 카메라에서 안 보이는데 저, 저기에서 무선으로 연결해 가지고 이거 좀 들어봐줘요. 음. 저 카메라에 에이치디엠아이를 갖다가 무선 케이블 연결해 가지고 이렇게 송신기랑 수신기로 해가지고는 무선으로, 야외에서는 보통 이렇게 하면 되게 좋거든요. 촬영하는 케이블에 다 이어서 볼 수가 없으니까, 모니터링 할 수 없으니까 이런 식으로 무선으로 자, 자, 하는 그걸 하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지금 무선으로 이렇게 제 화면이 왜 나오는지 보면서 항상 모니터링을 해야 되니까 요건 요 뒤에 감춰 놓겠습니다. 요렇게 감춰 놓고, 어, 쪼매난 삼각대 하나. <laughs> 음. 자, 요렇게 제가 요 화면을 보면서 실시간 모니터링을 요, 요 화면으로, 앞에 여기 보이시는 요, 요 화면으로, 보통은 카메라 위에 모니터링 하는데 모니터리 되면 너무 멀기 때문에 안 보여요. 그래서 케이블로 해도 되는데 여기 무선 장비가 있어 가지고 무선 장비로 제가 한번 연결했습니다. 어, 잘 보이네요, 확실히 이렇게 하니까. 자, 이렇게 하고 오늘 할 거는 여기 제가 한 번씩 놀러 보면 여기, 여기가 그 뭐 신상을 판매하기도 하고 중고를 판매하기도 하고 중고를 매입하기도 하고, 그리고 메인이 여기 렌탈입니다. 렌탈. 대구에 있어 유일한 렌탈샵인데 그 공연 사진이라든가 스포츠 촬영한다고 렌탈로 되게 많이 오는데, 그 오시는 분들이 제가 옆에서 또 이렇게 또 보고 있으면 사진에서 잘 몰라요. 그냥 찍은, 찍는 거야. 그래서 여기서 그냥 대충 세팅해 주는 거로 가서 찍는데, 그 렌탈에 갈 때마다 굉장히 저는 이게 불안하더라고요. 저 사람이 집에 가져가서 실패하면 어떡하나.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그 아이돌 공연 뭐 촬영이나 아니면 스포츠, 내일 그 이제 스포츠 프로야구도 시범 경기 개막하는데 스포츠 촬영 시 주의점 어떻게 하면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제가 설명해 드리면, 자, 첫 번째, 첫 번째 흔들림입니다. 흔들림. 자, 이 흔들림. 이게 되게 중요한데, 흔들림이. 일단 사진은 뭐다? 흔들리면 실패해요. 무조건. 무조건 실패입니다. 흔들리면. 그래서 이게 흔들리면 안 되고, 이제 흔들리지 않으려고 그러면 세팅을 잘 해야 되는데, 자, 우리가 보통 공연 사진을 찍으러 가면 보통 이게 오시는 분들이 백, 사백 렌즈를 빌려갑니다. 백, 사백. 이 대포 렌즈라 그러죠. 백, 사백. 백, 사백에 카메라 바디를 이렇게 빌려가는데, 제가 이제 추천해 드리는 거는 일단 이 세팅부터 한다 그러면, 음, 이 백, 사백 렌즈는 기본적으로 옛날 모델 아니면 다 손돌방이 있어요. stabilizer 기능이. 그러니까 stabilizer 기능이 있어 가지고 렌즈 손돌방이 있고, 그리고 제가 추천하는 거는 이제 바디를 웬만하면 디에스엘알을 쓰지 마시고, 어, 알식스, 알파이브 정도 되는, 왜냐하면 알식스, 알파이브부터 바디에도 손돌방이 있거든요. 그래서 렌즈 손돌방, 바디 손돌방을 하게 되면 흔들림이 현저하게 줄어들어요. 그 흔들림이라는 게 뭐냐 하면, 자, 제가 이렇게 찍잖아요. 찍으면 제 손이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겁니다. 제 손이 이렇게 덜덜덜 떨고 있습니다. 뭐 이렇게는 안 뜨겠지만 이렇게 흔들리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렇게 찍는데 중요한 거는 피사체도 또 움직여요. 피사체가 움직이면 피사체 움직이는 피사체 또 찍어야 돼요. 그래서 피사체도 흔들리고 있고 나도 흔들리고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속으로 찍어야 되는데, 이게 렌즈 하각이 망원으로 가면 갈수록 이 셔터 스피드가 굉장히 빨라져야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자, 제가 이게, 이게 여기 지금 태블릿에서 가는데, 자, 간각이 하각이 이 정도라 그래요. 이 정도에서 한 일 밀리미터 움직였다. 표시 안 나요. 자, 요게 만약 우리가 이 정도 하각이면 한 삼십오 밀리미터. 자, 요, 요 하각으로 가서 이렇게 일 밀리미터 움직였어요. 별로 표시 안 나. 자, 이렇게 돼갖고 오십 밀리미터 렌즈가 됐어요. 일 밀리미터 움직이면 아까보다 두 배의 흔들림이 생겨요. 여기에서 백 밀리미터가 되잖아요. 그러면 아까의 네 배의 흔들림이죠. 일 밀리미터 움직여도. 거기에서 사백 밀리미터가 되면 무려 열여섯 배의 흔들림이 생기는 거예요. 이렇게 일 밀리미터만 움직여도 아까 삼십오 밀리미터보다. 그래서 렌즈가 망원으로 가면 갈수록 내가 약간 일 밀리미터만 움직여도 삼십오 밀리미터에서는 거의 표 안 나는 움직임이 망원에서는 흔들려 버려요. 그냥 이게. 그래서 렌즈 하각에 따라서 셔터 스피드를 달리 해줘야 되는데, 이게 가장 쉬운 방법은 카메라 세팅에 들어가가지고 카메라 세팅에 띠디띠디 켜져. 어, 이렇게. 자, 어, 기갑씨 나온다, 나온다. <laughs> 자, 이렇게 카메라가 있잖아요. 우리가 그러면 카메라에 들어가서, 자, 메뉴에 들어가면 돼요. 메뉴에. 메뉴에 들어가서 저 일 번으로 가면 카메라 모양의 메뉴에 있는, 자, 일 번으로 가잖아요. 어, 일 번으로 가면, 어, 화질이 있는데, 일단 차이도, 아, 그, 그, 그거부터 할게요. 자, 아이에스오에 가가지고,
이게 나와요?
아이에스 감도 설정 들어가가지고, 자, 감도 들어가서 아이에스는 무조건 오토를 합니다. 오토를. 특수한 경우 아니면. 자, 오토를 하고 나면 밑에 이제 세, 세팅할 수 있는 그게 생겨요. 이게 아이에스 감도 설정 범위라는 게 있고, 그리고 아, 노안이 와서 안경을 벗어야 되네. 잼한 거 보려니까 짜증나네. <laughs> 자, 그래서 아이에스 감도 설정 범위가 있고 자동 범위인데, 자동 범위도 이 카메라가 지금 오만 천이백까지 해주면 얘도 뭐다? 그냥 오만 천이백까지 다 제껴 놔버려요. 자, 요 상태에서, 자, 요 상태에서 진짜 중요한 겁니다. 이 최저 셔터 속도를 자동으로 해놓으면, 자, 자동으로 해놓으면, 자, 자동으로 해놓으면 지가 알아서 잡아줍니다. 자, 보십시오. 자, 이, 이, 이 상태에서 보면, 자, 백 밀리미터, 백 밀리미터일 때 제가 조리개를 다 개방할게요. 일단 다 개방해서, 자, 이렇게 잡으면 에이브이 모드인데 셔터 스피드를 백분의 일 초 또는 백이십오분의 일 초 잡아줘요. 근데 여기 솔직히 이게 그 사진을 전공한 사람들은 어떻게 찍느냐 하면 카메라를, 자, 보십시오. 팔을 이렇게 몸에 딱 붙입니다. 팔꿈치를 지지대로 지지대로 붙이고, 그리고 이렇게 왼손으로 버텨요. 버틴 상태에서 오른손으로 살짝 누르면 되는데, 이렇게 하는 순간 이렇게 하면 상관이 없는데, 이게 보통 사람도 어떻게 찍느냐 하면 이렇게 찍어요. 이렇게. 자, 왼손을 떠트립니다. 그러면 이게 왼손이 같이 흔들려요. 이렇게 흔들리기 때문에, 자, 이렇게 잡아서 찍는 거랑 이렇게 찍는 거랑 굉장히 많이 다른데, 특히나 미러리스는 또 이렇게 찍는 분들도 있어요. 양손으로. 그러면 굉장히 흔들리는데, 이게 백 밀리미터일 때 지금 보면 백이십오 분의 일 초였잖아요. 근데 내가 사백 밀리미터로 돌려볼게요. 사백 밀리미터로. 사백 밀리미터로 줌으로 쭉 밀면 사백분의 일 초입니다. 지금 이게 자동으로 바뀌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망원 화각에 따라서 백 밀리미터일 때는 백이십오 분의 일 초나 백분의 일 초 잡아주고, 이백 밀리미터일 때는 이백분의 일 초, 삼백 밀리미터일 때는 삼백이십분의 일 초, 사백 밀리미터일 때는 사백분의 일 초 찍는데, 이게 초보자한테는 굉장히 흔들릴 수 있는, 아무리 손돌방이 있고 뭐 렌즈 손돌방, 바디 손돌방이 있어도 흔들립니다. 무조건 흔들립니다, 이거는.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메뉴에 들어가셔갖고 다시 감도성 들어가잖아요. 그럼 최저 셔터 속도를 자동이 아니고 아, 요 다이, 다이얼을 돌리면 빠르게 좀 빠르게 여기 보여주시죠. 이렇게 빠르게. 요걸 빠르게로 자기가 불안하면 두 칸 가도 되고, 보통 한 칸만 정도만 가도, 자, 한 칸만 가도 이렇게 세팅하면, 세트를 딱 누르고 나면 항상 세트 누르면 이제 줘야 됩니다. 캐논은. 하고 나면 자, 같은 자, 백, 다시 백 밀리미터 잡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이백오십분의 일 초입니다. 백 밀리미터일 때. 그리고 사백 밀리미터일 때는 몇을 잡아주느냐? 팔백분의 일 초나 천분의 일 초 잡아줘요. 이렇게 해야지 움직이는 대상을 찍건 내가 흔들리건 간에 상관없이 안 흔들리고 찍을 수 있어요. 그리고 혹시나 그 찍, 찍히는 피사체가 빨리 움직인다 그러면 더 빨리 가야 돼요. 그래서 근데 보통 그 정도까지는 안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되고, 근데 축구 경기를 찍는다. 축구 경기를. 그러면 이제 에이브이 모드가 아니고 티비 모드로 가야 돼요. 지금 제가 세팅한 건 에이브이 모드입니다. 에이브이 모드. 에이브이 모드였고, 움직이는 빠른 피사를 찍어야겠다. 그러면 티비 모드로 가야 됩니다. 티비 모드 가서 셔터 스피드를 천분의 일 초나 이천분의 일 초를 확보를 해줘야 됩니다. 그 속도에 따라서. 근데 이제 보통은 그 정도까지 찍을 일은 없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에이브이 모드에 아이에스오 감도 설정 들어가서 자동을 놓고, 아까 보셨죠? 다시 보여드릴까요? 메뉴 들어가셔서 아이에스오 감도 설정 들어가서 아이에스오는 자동에 놓고, 그리고 아이에스오 범위는 그 이 카메라가 지금 알 파이브인데 알 파이브가 지금 오만 천이백까지 지원해 주거든요, 감도를. 그러면 나도 그냥 오만 천이백까지 다 그냥 넣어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오만 천이백까지 다 넣어버리고, 그리고 최저 셔터 속도를 자동으로 하는데 이게 기본 제로가 아니고 한 칸 빠르게 이렇게 세팅을 딱 하면 웬만하면 흔들리지 않아요. 일단 사진을 찍었는데 흔들리지 않는다는 그 자체가 벌써 반은 성공한 겁니다. 흔들리는 순간 사진은 실패한 거니까. 그래서 이 카메라를 다 얘 카메라로 사백 밀리미터를 해놓으면 기본적으로 얘는 몇을 잡아준다? 천분의 일 초 잡아줍니다. 천분의 일 초, 팔백분의 일 초나. 그러니까 웬만하면 내가 이렇게 팔에 버티고 찍으면 상대방이 움직여도 흔들리지 않아요. 이 타이머 걸어놨네, 이거 카메라. <laughs> 아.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자, 요렇게 하면 되고, 자, 그래서 흔들림, 자, 흔들림이 있고, 자, 어, 자, 다시 우리 화면 메뉴로 들어가서, 자, 그래서 셔터 스피드를 확보하게 되면 촬영자가 흔들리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피사체도 흔들리지 않아야 되는데 뭐 상관없습니다. 방금처럼 아이에스오를 세팅을 하면 이렇게 되고, 자, 흔들림이 확보가 됐어요. 자, 그러면 자, 이제 두 번째가 뭐가 있냐면 화질이라는 문제가 생깁니다. 화질. 화질이 어떤 거냐면 아이에스오 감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화질이 떨어져요. 그래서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카메라를 렌트할 때 카메라를 아이에스오 감도가 몇인가를 확인하고 렌트를 해야 돼요. 최대 감도가. 그래서 요즘 카메라 보통 뭐 옛날에 디에스엘알, 디에스엘알 오디 마크 포, 오디 마크 포가 아마 오만 천이백일 거예요. 내 기억에. 그리고 알 파이브, 알 식스로 오면 얘도 또 오만 천이백이에요. 그러면 이 감도를 다 써먹을 수 있느냐? 못 써먹어요. 이 감도를 대충 그냥 사분의 일만 쓴다고 생각해야 돼요. 세팅은 오만 천이백을 해놓지만 실제적으로 내가 사진으로 볼 수 있는 이미지는 만약 오만 천이백이면 그냥 한 만 원, 만 한 오천 정도, 만 한 이천 정도만 쓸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볼만한 사진은. 근데 감도가 만일에 뭐 만 이천팔백밖에 안 된다. 그러면 그 사분의 일은 한 이천밖에 안 되잖아요. 그럼 사진 못 찍어요. 완전히 노이즈가 너무 생겨가지고 이 최대 감도가 높으면 높을수록 저조도에서 잘 찍힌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이 저조도에서 잘 찍으려, 잘 찍히려 그러면 무조건 full frame을 써야 됩니다. crop body는 이미지 센서가 작기 때문에 저조도에서 이 암부를 표현을 잘 못해요. 그래서 노이즈가 많이 생기기 때문에 가능하면 full frame body를 렌탈 하시고, 그리고 또 가능하면 최신 바디. 왜냐하면 최신 body가 아이에스오가 높기 때문에 최신 body를 일단 렌탈 하셔야 됩니다. full frame의 최신 바디. 그리고 나면 자 보십시오. 그리고 나면 보시면 다시 눌러보면 이렇게 누르면 띠딩 띠딩 띠딩. 자, 예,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눌렀을 때 아이에스오가 삼천이백입니다. 삼천이백. 지금 이게 밤이 지금, 지금 어두워서 삼천이백인데 지금 사천 정도 나오죠. 내가 만일에 지금 백 밀리미터일 때가 이런데 사백 밀리미터다. 감도 천이 되는 순간, 감, 아까 셔터 스피드가 천이 되는 순간 감도가 왜 되느냐 하면 사만이 돼버려요. 사만이. 이 사만이면 솔직히 쓸 수가, 아, 그 사진으로 노이즈가 엄청 낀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런 경우는 잘 없습니다. 이렇게까지 어둡지는 않아요. 어디 가든. 근데 제가 얘기한 거는 우리가 오만 천이백까지 지원됐기 때문에 조리개 최대 개방하고 에이브이 모드에서 하면 백 밀리미터로 찍으면 한 삼천이백, 요게 한 만 오천까지 정도까지는, 요 정도, 만 이천팔백 정도까지는 잘 나와요. 그런 대로 노이즈 안 생기고, 요거 이상 넘어가면 이제 노이즈가 생긴다는 걸 감안하시고 찍어야 돼요. 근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나마 이 렌즈가 밝은 렌즈인데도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 그래서 지금 에이브이 모드입니다. 에이브이, 에이브이 모드가 뭐냐 하면 내가 원하는 심도를 정하고 나머지는 셔터 스피드랑 감도는 카메라에 맡긴 겁니다. 굳이 M 모드를 쓰실 필요는 없어요. M 모드는 언제 쓰느냐 제가 좀 더 설명드릴게요. 왜 M 모드를 써야 되는지. 자, 에이브이 모드일 때 우리가 아까 최저 셔터 락을 어떻게 했습니까? 자동에 놓고 좀 빠르게 했죠. 그래서 셔터를 안 떨어뜨려 줍니다. 흔들리지 말라고. 그래서 최저 셔터 락을 무조건 보장해줘요. 그래서 지금 또 다시 설명드리지만 사백일 때는 천분의 일 초입니다. 사백 밀리미터일 때는 천분의 일 초. 그래서 이렇게 하면 내가 조리개를 최대 개방해서 최고의 화질을 찍을 수 있는 상황입니다. 이게 왜냐하면 아이에스오가 가장 낮은 경우예요. 내가 감도를 최대한, 아니지, 그 조리개 최대한 개방해야지 아이에스오 값이 낮아지기 때문에 화질이 최고 좋은 상태입니다. 자, 여기서 티비 모드는 솔직히 크게 필요하고 없는데, 근데 티비 모드 쓸 필요가 있, 있는 사람들은 티비 모드 제끼면 됩니다. 티비 모드를 제끼는 순간 티비 모드 놓게 되면 뭐 되느냐 하면, 자, 티비 모드 놔볼게요. 티비 모드로 넣으면, 티비 모드 넣는 순간, 자, 아까 저, 저 설명드렸지만 카메라는 어떻게 한다? 무조건 화질을 우선시하기 때문에 화질이 우선시 되려 그러면 감도가 낮아야 되죠. 그러면 감도가 낮아야 되면 어떻게 된다? 조리개 값을 다 개방해 줘야 됩니다. 그래서 티비 모드는 무조건 최대 조리개 값입니다. 무조건. 내가 셔터를 몇 놓든 간에 조리개 값은 최대 조리개 값을 잡아줘요. 그래서 무조건 아웃포커스죠. 찍으면. 아까 에이브이 모드는 뭐다? 내가 아웃포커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선택할 수 있지만 티비 모드가 가게 되면 무조건 아웃포커스입니다. 왜냐하면 화질을 좋게 하기 위해서 최대한 조리개를 개방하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언제 M을 쓰느냐? 자, M은 우리는 절대 지금 아이에스오를 M 모드로 안 바꿉니다. 오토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내가 M 모드로 바꿨어. M 모드로. M 모드라는 게 언제 쓰느냐 하면 이런 겁니다. 나는 셔터 스피드를 이천분의 일 초라고, 그리고 심도를 좀 넣고 싶어. 왜냐하면 셔터 스피드를 이천분의 일 초로 하면 이제 티비 모드에서는 조리개를 다, 다 개방해 버리는데 나는 심도도 좀 넣어야겠어. 그럴 때 조리개 값을 이렇게 넣을 수가 있습니다. 조리개 값을 이렇게 내가 선택할 수 있는 거죠. 조리개 값을. 이렇게 하면 지가 알아서 감도가 변하는데 지금 마이너스 일, 이, 삼에서 바뀌는 거지. 어두워서 감도가 오만 이천이백까지 넘어가고, 그리고도 어두워서 지금 마이너스 일인 거거든요. 그래서 넘겨, 당겨보면 이천분의 일 초면 에프오가 최고입니다. 근데 뭐 내가 찍고자 한다 그러면 이렇게 제껴서 낮 같은 경우에는 충분히 조도가 나오니까 야외에서 나는 심도도 좀 넣고 싶다. 그러면 M 모드 가가지고 F 값을 뭐 팔이나 십을 놓고 셔터도 내가 원하는 셔터 스피드 이천분의 일 초 놓고 찍으면 나머지 감도는 자기가 가서 잡아주는데 밤에는 안 됩니다. 밤에는 안 되고 낮에 가능합니다. 낮에.
요럴 때 M을 씁니다. M 모드는. 이게 자동 M 모드죠. 자동 M 모드. 아이에스오가 노출을 잡아주는 자동 M 모드. 우리 옛날에 필름 시절에 뭐 수동으로 잡는, 내가 밝게 찍고 싶어서 밝게 찍고 어둡게 찍어서 어둡게 찍는 게 아니고 무조건 적정 노출의 자동 M 모드입니다. 여기서 내가 이제 밝고 어둡게 하는 거는 노출 보정을 하면 됩니다. 노출 보정을. 그래서 굳이 M 모드를 쓸 일이 잘, 잘 없죠. 보통 대부분 보면 에이브이 모드에서 끝납니다. 왜냐하면 셔터를 내가 세팅해 놨기 때문에 에이브이 모드에서 하면 대부분이 끝납니다. 그래서 에이브이 모드 찍으시면 되고, 자,